안녕하세요. 요가은입니다. 차근차근 요가자세 튜토리얼 29일차 낙타 자세 우스트라아사나입니다. 동작을 먼저 설명합니다. 무릎을 골반 넓이로 벌리고 손가락이 아래를 향하도록 두 손을 등 아래로 가져가 짚습니다. 팔꿈치가 밖으로 벌어지지 않도록 최대한 안쪽으로 모으고 윗등의 힘을 느껴봅니다. 가슴을 위로 들어 올리며 천천히 등을 말아 한 손 한 손 발 뒤꿈치를 잡습니다. 목을 뒤로 젖히며 앞목을 늘립니다. 이 자세는 앞목부터 시작해서 내 가슴과 복부, 허벅지 앞쪽까지 몸의 앞면을 길게 늘립니다. 또한 늘어난 이 근육들을 잘 뒷받침해 줄 수 있는 허벅지 뒤쪽과 등의 근육이 필요해요. 이 낙타 자세 같은 경우 댓글을 보니까 허리 통증, 또 손이 발에 닿는 게 어렵다는 내용이 있었어요. 전에 한번 환절기 건강요가 시리즈 때 이 낙타 자세를 안내했었는데요. 그때 제가 가슴을 위쪽으로 들어올리는 팁을 안내해 드렸었어요. 그리고 정말 많은 분들이 낙타 자세 할 때 허리 통증이 없어졌다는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. 혹시 그 영상을 아직 수련해보지 않은 분들이라면 꼭 한번 해보세요. 정말 도움이 될 거예요. 손이 발에 닿지 않는 경우는 발끝을 세워서 조금 더 길이를 짧게 만들어서 진행하면 안정적으로 동작을 할 수 있을 거예요. 오늘은 낙타 자세를 배웠어요. 우리가 수련하면서 척추를 조금 더 길게 늘리고 숨어있는 공간들을 찾는 걸 많이 하잖아요. 그러면서 이 척추와 척추뼈 사이가 좁아지면서 이 디스크가 눌려서 압박되는 것을 많이 해결할 수 있을 거예요. 작지만 굉장히 중요한 팁입니다. 도움이 되었길 바래요.
다음 영상에서는 원숭이 자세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도 저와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마워요. 나마스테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세요. 우리는 내일 또 만나요. 늘 행복하고 건강하세요.